이번 작업에 사용할 부속들 모습이고요. 제트에프 팔 단 정품 오일팬 모습이고, 그 다음에 미션 오일, 앞 라이닝 패드, 뒷 라이닝 패드, 라이닝 센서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이 부속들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작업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오일을 배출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일팬을 탈거를 해서 배출을 하고 거기서 마무리 짓는 게 아니고 이렇게 유압 밸브 body 볼트를 풀어서 기존 오일량보다 더 많이 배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배출을 하면은 기존 양보다 훨씬 많이 배출이 되기 때문에 오일이 깨끗하게 교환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놔둔 다음에 오일이 완전히 배출이 된 상태에서 다시 밸브 body를 체결을 하고 오일팬 장착 작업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는 리어 디퍼런셜 모습입니다. 잘 보시면은 등속 미데나 쪽에서 오일이 누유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일량은 그렇게 많이 새지는 않지만은 조금씩 타고 내려와서 맺히는 정도입니다.
이걸 그대로 방치를 하면은 나중에 기어 손상이 생기기 때문에 이드나 교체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은 차주님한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고, 나중에 추가 작업으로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렇게 오일이 누유가 되면은 탈거를 해서 니데나 교체 작업을 진행을 하고 디카바 가스켓 작업도 진행을 해야지 완벽한 수리가 됩니다. 잘 보시면은 프로펠러 샤프트 쪽에 요크가 없는 타입이기 때문에 특수 공구를 이용해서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고요. 탈거를 해서 양쪽 이드나 교체를 할 거고, 앞부분에 이드나 교체 작업을 할 거고요. 나중에 작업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